Taegyom이의 셀프카메라.
오늘은 난생 처음으로 속눈썹을 붙여보려고 하는데요. 이미 꺼버렸지만 올리브영에서 5,800원 주고 이 제품을 샀고요. 뭐지? 이렇게 해볼까? 이게 훨씬 낫군. 그리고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었어요. 한 번도 속눈썹을 붙여본 적 없는데 그냥 한번 믿고 해볼게요. 이렇게 글루를 붙여주고 이거를 붙여주면 되겠죠? 먹고 이렇게 끈으로 뭐가 연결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테이프를 떼가지고 이거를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올 한 올 이렇게 있는데 이걸 한 올을 떼서 붙이면, 어머어머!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, 생각보다 쉬운데? 그러면 한 많이 먹고 이거를 바로 이렇게 대자마자 바로 됐거든요. 어머 어머, 웬일이야. 이거 보이세요? 어머 어머 어머, 웬일이야. 너무 마음에 들어. 이렇게 하나씩, 이거 쪽집게 같은 거 있으면 더 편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씩 하는 건가 봐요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지금 약 4개 붙였고요. 생각보다 너무 쉬워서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여러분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